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 있는 재료 가지고 쉬운 짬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찬밥에다 오늘 먹을 거고요. 우동면 있으면은 삶아서 드시면은 좋습니다. 오늘 황태로 육수를 내지만 사실 오늘의 핵심 재료는 중국 식초 라오천추, 이것이 오늘 핵심 재료입니다. 라오천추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중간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영상을 참고하시는데 필수 재료를 제가 필수라고 표기를 해놨습니다. 필수 재료 없이 이 짬뽕의 맛을 내실 수 있는 분이 계시면은 제가 진짜 훌륭한 요리사라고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사실 재료보다 중요한 게 만드는 순서인데 순서는 반드시 지키셔서 재료가 가진 그 맛을 충분히 이끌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실 중국집 같이 강한 화력과 중국 웍을 가지고 하면은 요리 시간은 한 5분의 1 이상 단축할 수 있는데 집이니까 할 수 없죠. 창문 활짝 열어놓고 최대 강한 불로 하세요. 할 수 없습니다. 지금 물을 넣는 거는 재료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타는 걸 좀 방지할 수도 있고 황태나 야채 그 즙을 충분히 또 한 번 더 끌어내주기 위한 그런 방법입니다.
재료 중에 주키니 호박은 일반 급식업체에서 하는 식당에서 요리로 해서 나오면 제가 절대 안 먹는데 맛이 없어가지고요. 근데 짬뽕 할 때는 또 이게 들어가야 또 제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짬뽕 할 때는 제가 이 호박을 넣고 하는 편입니다. 액젓을 지금 넣는 거는 액젓에 약간 비린 맛이 있기 때문에 불김으로 비린맛 날려주고 감칠맛만 남기기 위해서입니다. 고춧가루는 개인 취향에 따라서 가감하시면 됩니다. 고춧가루 타지 않게 잘 볶아주셔야 되고 참기름 조금씩 넣으시면서 향 좀 나게 하시면 됩니다. 이쯤에서 저는 준비한 갑오징어, 새우를 넣는데 조개, 홍합, 굴, 이런 것들 준비되신 분들은 지금 요쯤에 넣고 살살 볶아주시면 됩니다. 중국집은 이때쯤에 육수가 들어가는데 알지는 못하지만 충분히 예상 가능한 가미가 된 육수를 지금 넣습니다. 넣는데 지금부터 저희는 육수 충분히 맛을 잡아냈기 때문에 소금, 후추, 참기름으로 간 보시면서 이제 팔팔팔 끓이시면 됩니다.
이제 히든카드 중국식초 라오천추가 들어갑니다. 중국에 가셨던 분들 만두 찍어 먹는 소스가 간장에 식초 탔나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식초에 그냥 마늘만 다져 넣은 겁니다. 이 라오천추에. 이 식초는 중국 산시성이 유명하고요. 저는 한 8년 전에 지인한테 20년 된 라오천추를 선물을 받았는데 나이로 치면 지금 한 28살쯤 됐겠네요. 이거 유통기한 없습니다. 중국인 지인분 계신 분들은 이거 꼭 한번 특별히 부탁해서 오래된 거로 좀 구해서 집에 놔두시면은 여러 가지 요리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짝퉁이 많기 때문에 특별히 부탁해서 오래된 거로 부탁해서 집에 놔두고 여러 요리에 한번 사용해 보세요. 맛있게 됐네요. 맛있게. 이 맛을 뭐 영상이나 말로써 표현을 할 수는 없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캐릭터 얼굴 그대로입니다. 저는 찬밥에 뜨거운 짬뽕 국물 넣어서 먹는 걸 좋아합니다. 적당한 온도에 정말 맛있습니다. 새우를 통째로 넣으면 좋겠지만 제가 새우 내장 비밀을 알고 나서는 새우 내장은 무조건 뺍니다. 새우 내장 비밀은 제 영상 중에 새우장 한번 보세요. 새우장 다 빼고 드릴 겁니다. 맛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캐릭터 얼굴 표정 그대로입니다. 맛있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